박세영 씨입니다. 드라마 내 딸 김사월에서 처음으로 악역 캐릭터에 도전하며 오혜상이라는 캐릭터를 통해 작품에 대한 열정으로 성공적인 연기 변신을 거뒀습니다.
얼굴 왜 이렇게 작아?
네, 트로피와 함께 나발이 축하드리겠습니다. 수상소감 한 말씀 부탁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박세영입니다. 제가 이런 귀한 자리에 초대된 것도 정말 감사한데, 이렇게 여자 우수상이라는 상까지 받게 되니까 정말 감사하고 너무너무 영광스럽습니다. 내 딸 김사월을 하면서 정말 많은 경험을 했고 또 많이 배웠습니다. 감독님들, 작가님들, 그리고 너무 고생한 스태프분들, 그리고 함께 연기하신 선생님들, 선배님들이 함께 해서 제가 이 상을 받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너무 감사드릴 분들이 너무나도 많은데요. 앞으로도 좋은 작품으로 또 새로운 모습으로 열심히 하는 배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